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소고기 무국 끓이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. 재료는 소고기 썰은 거 3tablespoon, 액젓 1tablespoon, fish sauce입니다. 마늘 1tablespoon, 참기름 2분의 1 tablespoon, 후추 약간이 필요합니다. 이것들을 함께 밑간을 해서 30분 동안 놔둡니다. 그리고 재료로 무 반 개 정도 썰어서 약 2컵 정도요. 그리고 물 5컵, 국간장 1tablespoon, 파 3tablespoon 정도, 그리고 소금이 약간 필요합니다. 소고기 밑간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소고기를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으셔서 이렇게 그릇에 담으시고 양념 재료를 넣겠습니다. 마늘, fish sauce, 또 참기름, 그리고 후추 약간 이렇게 해서 잘 섞어줍니다. 그냥 날고기로 볶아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미리 밑간을 했다가 사용하시면 더 맛이 깊은 맛이 납니다. 이렇게 해서 30분 정도 놔두겠습니다. 이제 무를 썰어 넣겠습니다. 무를 한 3등분을 해서 이렇게 썰어 놓습니다. 아까 밑간 해놓은 소고기가 이제 30분 지나서 양념이 다 돼서요. 제가 이제 팬에 넣고 볶으겠습니다.
이제 볶다가 무도 넣어줍니다. 네, 무가 절반쯤 이제 익었어요. 그럴 때 이제 물을 부어줄 겁니다. 이제 준비된 물 5컵 이렇게 넣으시고 뚜껑 닫고 끓여줍니다. 예, 이제 무가 투명색으로 완전히 익었어요. 그래서 무가 완전히 익으면 그때 국간장 준비해 놓으신 거 국간장 넣으시고 이렇게 간을 보시고요. 소금으로 이렇게 더 추가해서 간을 맞춰줍니다. 그리고 파도 3큰술 정도 넣어줍니다. 그리고 후춧가루도 좀 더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뭇국이 완성되었습니다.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소고기 뭇국이 완성되었습니다. 예, 여러분도 이렇게 소고기 뭇국 끓여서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